저희는 상록회관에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이야, 너무 맛있겠다.
이게 삼겹살이고 이게 목살인가 보다.
음. 오, 우리 고기가 잘 굽는 멋있는 오빠. 우리 저기 잘 굽고 있어요?
네.
<laughs> 어, 조금 탄 것 같은데요, 저기야? <laughs>
아니 원래 살짝 타는 게 맛있어.
어, 살짝 탄 게 맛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서가 우리 애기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
되게 불쌍하게 생겼어.
예쁘장하게 생겼을 것 같아?
아이돌 시켜도 될 정도.
<laughs> 무슨 근거로? <laughs> 공민석과 한수연 사이에서 나온 아들의 아이돌급 미모.
그냥 그럴 것 같아? 어, 그랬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아, 부러워. 민석이 만약에 애기가 연예인 하고 싶다고 하면 그냥 괜찮아?
뭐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제일 좋지. 나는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는 음, 애였으면 좋겠어.
그래?
그러니까 뭘 하고 싶냐라기보다도 뭐라도 하고 싶은 게 있는 사람.
응.
그러니까 난 덕후였으면 좋겠어.
애기가 덕후였으면 좋겠어?
어떤, 어, 어떤 게 좀 진짜 그래서 열심히 하고 그거에 대해서 성격을 겸재 우리가 세 겸재 닮으면은 그럴 것 같은데 나 닮으면 또
근데 내 친구들은 다 애기 성격 민석이 닮았으면 좋겠다는데?
그래?
그냥 석이가 무던하고 평화롭잖아.
아이 묻어나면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평화롭잖아, 석이가. 스트레스를 잘 안 받잖아. 그런 게 되게 부러워.
고기 많이 드세요, 겸디야.
네, 고마워요, 겸디.
소고기도 먹어봐야겠다.
네. 감기도 많이 드세요. 내가 같이 술을 못 먹어서 석이가 심심하겠다.
그래도 또 앞에 있으니까 괜찮아요.
있잖아, 앞에 있기만 해도
어,
많이 먹어요, 우리 석이?
맛있어. 고기를 더 먹고 이 껍데기 나중에 먹어야 되겠다.
오, 짠. 아, 오랜만에. 근데 애들이 나를 본 중에 지금이 제일 행복해 보인대. 그냥, 그냥 행복해 보인대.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안 받아.
응.
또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잖아.
그랬었지. 지금 진짜 유일하게 내 인생에서 현재를 살고 있는 것 같아.
어?
현재를 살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되게 행복해. 지금 그냥 이렇게 좀 편하게 쉬면서, 어, 편하게 쉬면서 그냥 애기랑 놀, 애기랑 놀면서 민석이랑 이렇게 돌아오는 주말마다 어디 맛집 갈까 그냥 그런 고민이 나한테 다고.
좀 그래 보여, 근데. 한잔해, 형님.
음,
나 이게 좋아, 그래.
음, 나도 너무 좋아.
나중에 이제 우리 기쁨이도 같이.
<laughs> 여기 앉아 있는 거야? <laughs> 아,
아빠 한 잔 따라줘라.
<laughs> 아, 우리 석이 이제 소주 먹게?
<laughs> 짠.
우리 기쁨이가 진짜 복덩이 효자야. 엄마한테 이렇게 존재만으로도 기쁨을 주는 아이잖아, 우리 애기가. 가위 줘보세요.
이게 형님.
왜?
애기, 우리 기쁨이 생기기 전에는 어?
응.
애기 우리는 안 생길 거라고.
그래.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안 생기니까.
<laughs> 왜 그런 걱정해? 우리가 건강하잖아.
아니, 근데 보통 생기면은 진짜 육 개월 안에 생기더라고.
응?
근데 나는 진짜 좀 신기한 게 애기가 왜 생겼는지 모르겠어.
어?
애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 게 우리가 병원 가도 이거 지금 먹어, 들어가. 병원 가도 안 생겼잖아. 근데 어떻게 그게 그렇게
아, 확률이니까 어쨌든.
많이 해서? <laughs> 그러니까 원래는 시험관 하려고 했었잖아. 근데 이제 그거 딱 하기 거의 지- 진짜 직전에 그렇게 애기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너무 감사, 너무 감사하고 고맙지, 정말로. 근데 너무 신기해. 고마운데 너무 신기해. 어떻게, 어떻게 생겼지? 이러면서.
아, 소금 찍어주셔야죠, 임금님.
아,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스테이크예요. 네, 오.
아.
와, 어우, 뜨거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이분하게 잘 구웠다.
<laughs> 정말?
이분하게. <laughs>
고맙습니다. 칭찬 감사합니다.
그래도 보람 있다라고 생각을 해.
뽀미 아빠 너무, 기쁨이가 너무 멋지대. 아빠 최고래. 아빠 짱?
정말 소고기는 그 촉촉하면서 그 기름기가 쫙, 그 육즙이 쫙 하면서 입을 전체적으로 감싸는 그런 게 있다니까.
어. 어.
근데 그게, 근데 그게 진짜 소주랑 딱 안주로 했을 때 와, 너무 좋아.
흑백 요리사네, 우리 겸디. 우리 겸디 짠. 뽀미 아빠 짠.
난 쪼를 만나면서 내가 성격 자체가
응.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같은 성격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항상 걱정이 많고, 어?
응.
쪼를 만나면서
응.
항상 끌려가거든.
<laughs> 근데 쪼의, 쪼의 리- 리드가 옳지?
어, 막 항상 끌려가. 어떻게든 끌려가.
그래. 나쁘지 않아. 근데 쪼의 리드가.
그렇게 살아가는 내 인생에서 뭔가 자극을 줘.
응. <laughs> 도파민 폭발?
<laughs> 뭔가 마약을 주입하는 그런 건가? 그러니까 근데 웃긴 게 또 뭐라 그러면 뭐냐면 또 내가 그런 성격이니까 그런 걸 거부해야 되잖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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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괜찮아?
근데 또 따라가게 돼. 다리
응. 석이야, 지금 영화배우 같이 나오는데, 우리 석이? 너무 멋있는데, 우리 석이?
계속 나 찍고 있었지?
어? 어.
의식을 안 하긴 했지만 계속 나를 찍고 있는 것 같았어.
<laughs> 귀여워.
왜 자꾸 날 찍어? 또 찍어.
기쁨이가 아빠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엄마를 더 좋아할 것 같은데 내가.
아이, 나는 무서워할 것 같아, 애기가.
쪼가 이제 호랑이 엄마.
어, 나는, 애- 나는 그럴 것, 그럴 것 같아.
나는 좀 이제 그건가 그러면? 좀 이제 토끼, 토끼 아빠야, 토끼 아빠?
아, 잘 이렇게 친구 같은. 토끼 아빠 뭐야? <laughs> 토끼 아빠 뭐야? 아니, 친구 같은 아빠라고 하지 보통은 토끼 아빠 뭐야?
아니, 동물로 비유해서.
아, 동물로 비유했을 때 토끼 같은, 토끼 같은 아빠?
나도 근데 그런 거 생각한 게 친구 같은 아들이 제일 좋지.
소개비세.
그래, 뭔, 온 우주가 모여서 견디야. <clears throat> 우리 둘이 만난 거야.
어. 아, 우리가 진짜,
신기하지?
나는 진짜, 나, 나에게 신이 준 선물 같아. 너와의 이 시간들이. 정말로. 너무너무 힘든 시간을 착하게 잘 견뎠구나, 이러면서.
아, 그래도
나한테 준 선물이지, 우리 석이가.
선물이라 얘기하면 너무 고맙다.
어? 어, 진짜 완전 선물이지. 우리 석이 같은 남편이 어딨어.
나 찍고 있는 거야, 계속?
아니다, 지금.
지금 또 찍어?
어.
아까 나 계속 찍었지?
어.
어떻게 편집하려고.
말랑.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별로 안 추운데? 네, 여기, 어, 이렇게 번들거려? <laughs> 지금 너무 맛있게 먹어서 조금 걷다가 이제 들어갈 거예요. 우리 겸디 맛있게 먹었어요? 겸디 맛있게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네. <laughs> 귀여워.
<laughs>
네, 맛있게 먹은 것 같네요. 기분 좋아 보이네요. 별로 안 춥지, 서가?
어, 괜찮네.
응.
이 차 갈까?
오.
이 차 갈까? 이 차? <laughs>
<laughs> 아, 완전 갑자기 바로 집에 가자더니.
이 차? 이 차 한 잔?
<laughs>
<laughs>
급발진. 아, 이거는.
문래동에 또 왔으니까 이 차 또 괜찮죠?
어우, 또 춥다. 택시 불러. 뿌미 아빠.
어우.
<laughs> 뿌미 아빠.
네.
귀염둥이 뿌미 아빠. 오늘 재밌게 놀았어?
네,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추워?
<laughs> 춥지?
<laughs> 오.
왜 안 춥냐? 왜 이렇게 추워? 야, 언제까지 추울 거야? 이월 말인데.
일본의 오사카 이런데. 근데 너무 추울 때야 말고. 가고 싶어, 석이랑.
가자, 현디야.
어, 너무 가고 싶어. 나 민석이랑 가고 싶은 데가 발리랑, 발리랑 일본. 석이는 없어? 나랑 가고 싶은데?
난 다 좋아요, 어디든.
어, 석이 손 시렵겠다. 그만 찍어도 돼. 잡아. 아, 우리 남편 멋있네.
이 차 가야 되는데, 이 차.
진짜?
이 차 가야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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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laughs> 너무 웃겨.
이 차 가야죠, 이 차.